오늘부터 이제 로마서가 시작이 됩니다. 오늘부터 다시 그동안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다 마치고 오늘부터 로마서가 시작이 되는데, 로마서가 우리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그리고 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 개인적인 신앙의 혁명이 한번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로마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꾸준히 이걸 읽는 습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누구는 로마서를 1000독, 2000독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그렇게까지는 못 읽더라도 이 로마서를 쭉 따라가면서 몇 차례 계속해서 반복 읽어감으로써 다시 한번 여러분의 신앙이 새로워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먼저 1장 1절로 7절까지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원래 이름은 잘 아시는 대로 사울이었습니다. 저는 바울의 생애 중에서 그의 이름이 뜻하는 바 그야말로 가장 극적인 변화라고 믿습니다. 사울은 아시는 대로 이스라엘의 초대 왕 이름입니다. 이스라엘 건국의 아버지인 셈이죠. 그는 본인 자신이 사울이라는 이름을 택하진 않았겠지만 그의 아버지가 사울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셨겠지만은 그의 부모가 기대하는 바, 또 자기 자신이 그 이름을 통해서 성취하고자 하는 바를 가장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어쩌면 이름이란 자기 정체성 아닙니까? 특별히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이름이야말로 내가 누구인지를 드러내는 가장 중요한 자기 정체성의 확인입니다.
그리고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처음에 지었던 이유는 어쩌면 같은 베냐민 지파에서 그 사울 왕이 되었던 것처럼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가 되기를 바라는 부모의 마음이, 부모의 염원이 담겼을 것이고, 본인 자신도 어렸을 때 그 이름을 끝없이 들으면서 사울아 사울아 부를 때마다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자기 계획과 인생의 목적과 비전이 뚜렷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야말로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 어쩌면 위대한 영적 지도자, 어쩌면 위대한 랍비가 되기 위해서 그는 가말리엘 문화로 들어갔던 사람이죠. 거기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웠던지 전 이스라엘 가운데 수많은 지원자 중에서 1년에 두세 명, 서너 명이 고작이었습니다. 그것도 들어갈 수 있는 입학 자격 조건이 13살 때까지 토라를 글씨 한 자 안 틀리고 다 외워야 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한 장도 외우기가 어렵고 한 절도 외우기가 쉽지 않은데 토라를 전체를 13살까지 다 외워야 가말리엘 문화에 입학이 허락될 정도로 그는 출중했던 사람입니다. 또한 열심히 대단했던 사람이죠. 그랬던 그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냥 만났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 잡으러 갈 때 다마스커스로 가다가 그 길에서 노중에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입니다. 그는 생전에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가 아니죠. 근데 웬일인지 예수님께서는 그를 부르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그리고 그는 그 한마디에 고꾸라져서 그는 눈이 멀게 되고 다시 그 눈에 비늘이 벗겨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그는 눈에 이때까지 자기 일생 동안 눈에 무엇이 씌어 있었는지를 알게 된 사람입니다. 나는 무엇에 씌어서 이렇게 열심히 살았나? 나는 무엇에 눈에 씌어서 눈꺼풀에 씌어서 이렇게 죽을 힘을 다해서 살았나? 그리고 그런 눈에 비늘이 벗겨지는 상징적인 사건을 통해서 어쩌면 그는 새로 믿음의 눈을 뜬 것이죠. 새로 하나님의 눈 뜬 것입니다. 새로 하나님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이 아닙니다. 누구보다도 열심히 했던 사람이고 하나님을 믿는데 누구보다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 잡으러 다닌 사람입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는 그 앞에 바로 코앞에 앉아서 스데반의 피가 온 몸에 튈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서 돌로 치는 사람들의 옷을 맡아줄 만큼 열심히였고, 그는 예수야말로 하나님을 참칭하고 하나님을 가장 모독하는 사람이라고 굳게 믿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비로소 하나님의 눈을 뜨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는 이 로마서를 통해서 오늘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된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오늘 이렇게 정확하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안다는 것, 내가 누구인지를 하나님 안에서 새로 발견한다는 것, 그것보다도 더 위대한 일은 없습니다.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그것보다 더 시급한 일은 없어요. 우린 그걸 몰라서 다 헤매는 사람들입니다. 그걸 몰라서 세상이 다 이 지경이에요. 오늘 이 로마서 1장 1절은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을 누구라고 소개하는 짧은 인사말이지만은 이 인사말 가운데 내가 누구인지를 새롭게 발견한 그의 놀라운 선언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1절 말씀 한번 다시 읽을까요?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그는 내가 누구인지를 세 가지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나의 삼중직을 발견한 사람이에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사울로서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가 되는 것이 꿈이었던 그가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된 자기 자신은 누구인가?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노예라고 말합니다. 어쩌면 로마에 있는 이 편지를 쓸 때 로마에 있는 편지 대단한 교회를 위해서 쓴 게 아니에요. 당시 사도 바울이 로마에 편지를 쓸 때는 가정교회밖에 없었습니다. 아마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은 가정 지도자들이 그야말로 가정교회를 하고 있던 그 교회를 향해서 쓴 편지입니다. 고린도에서 겐그리아에서 쓴 편지는 그가 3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이제 로마를 가슴에 품고 있는 거예요. 로마에 가야겠다. 그가 그곳에 교회를 세우진 않았지만 어쩌면 그곳에 태동되고 있는 그 가정교회들에 그는 진정한 복음, 복음의 능력을 전하고 싶었고, 그리고 그곳을 거쳐서 그는 땅끝, 당시의 땅끝 서바나로 가는 것이 꿈이었던 사람입니다. 마지막 선교 여행을 위해서 그는 그 열정을 불사르고 있을 때 이 로마를 거쳐서 가겠다는 마음이 확실했고, 그리고 그 로마에 있는 그 당시로는 되게 추사건대 한 너댓 개 정도, 그런 정도의 가정교회가 있는 그 로마를 향해서 그는 이 위대한 복음의 선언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서두에 자기가 누구인지를 선언하는 첫 번째 선언이야말로 사울이 바울된 이유를 간명하게 한마디로 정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그 당시 로마 제국에서는 6천만 이상의 노예들이 있었던 것으로 추산이 됩니다. 노예라고 할 때 어떤 삶을 사는지 누구나 다 아는 사람들입니다. 적어도 로마 시민이라면, 적어도 자유인이라면 노예로 살아가는 삶의 비참함을 누구나 잘 아는 사람들이에요. 물론 다양한 노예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쨌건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다고 하는 이 선언은 그 당시 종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 잘 아는 사람들에게는 충격적인 선언이에요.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다. 여러분, 인생의 꿈은 자유인 아닙니까? 인생의 다들 목표는 내가 좀 더 잘 사는 것 아닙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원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꿈인 이 세상 가운데 꿈이 없는 존재, 내 생각과 내 계획을 가질 수 없는 존재, 그런 존재로 자기 자신을 다시 격하시켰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인간이 살아가는 가장 높은 사다리 끝을 올라가고 싶었던 사람이 인생 사다리의 가장 바닥, 가장 낮은 곳, 가장 천한 곳을 다시 한번 본인이 가겠다고 결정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를 만난다는 것은 더 이상 인생의 상향적 욕구로부터 벗어나는 삶이에요. 난 더 이상 위로, 위로, 더 높은 곳으로, 더 높은 자리로 가겠다는 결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더 낮은 곳으로, 더 낮은 곳으로, 더 천한 곳으로 가겠다고 결정한 것이죠. 그는 그리스도의 종이 되기를 자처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만난다는 건 이런 거예요. 그리스도를 만난다는 건 사울이 바울 되는 것입니다. 사울이란 무엇이든지 움켜쥔다는 뜻이에요. 바울이라는 가장 작다는 뜻입니다. 작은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3장 8절 9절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작은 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 그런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 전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경륜이 어떠한가를 드러내려 함이라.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 까닭은 그 자신이 가장 작은 자가 되었다는 것. 아니, 그 가장 작은 자보다도 더 작은 자, 최상급의 비교급은 붙일 수 없는 문법적 오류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작다는 것을 표현할 수 없는 마음, 더 작은 자, 가장 작은 자보다도 더 작은 자. 저는 이 시대 교만한 그리스도인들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기적인 Christian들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모르는 것이죠. 그리스도 앞에 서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교만하고, 그래서 이기적이고, 그래서 자기중심적이죠. 그리고 그랬던 그가 그리스도 앞에서 그는 자기 자신이 종이라는 것을 절감한 것이죠. 부득이하게 남의 의지로 남 때문에 종이 된 게 아닙니다. 그는 스스로 종이 되기로 결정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가 자유인을 꿈꾸었을 때는 모든 것에 묶이는 삶이었지만 그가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해졌기 때문에 이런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분 안에서 모든 것이 자유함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는 그리스도에게만 묶이기로 결정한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일생에 예수님께만 꼭 묶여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하는 진정한 자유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자유예요. 그리스도인의 종이 될 때 비로소 그리스도인은 자유를 경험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한 배우자에게 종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 남편의 종이 돼야 다른 모든 남자에게 자유한 것이고, 한 아내에게 종이 되어야 우리는 모든 여인으로부터 자유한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괜히 보는 사람마다 눈을 그렇게 뜨고 그 봐서 뭐 할 건데. 아니 살아있는 사람이나 또 본다고 치지만은 그 컴퓨터에는 앉아가지고 그 뭘 그렇게 볼 게 있는데. 여러분 아내한테 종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남편한테 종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면 이런 결정을 내려요. 사랑하면 스스로 종이 되기를 결단합니다. 진짜 사랑하면 우리는 이런 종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 그는 사도로 부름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이에 사도권 시위는 끊임없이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는 어떤 그런 꼬리표였어요. 넌 예수님한테 직접 부름받은 제자도 아니고 넌 예수님이 세운 사도도 아닌데 너 왜 사도라고 그러냐. 그래요. 사도 바울은 분명한 사도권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당한 선포가 있습니다. 나는 사도로 부름을 받았다는 거예요. 사도란 무슨 뜻입니까? 보냄을 받는다는 것이죠. 보내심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는 로마건 어디건 주님께서 보내셔서 간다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내 발로 가는 것이 아니라 보내셔서 간다는 것입니다. 그는 주님께서 왜 사울아 사울아 불렀는지를 분명히 깨달은 사람이에요. 그는 어디로 가야 할지를 분명히 음성을 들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사도로 부름을 받았다고 당당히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로마에 있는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기 시작하면서 나는 사도다. 나는 주님이 보내신 사람이다. 그리고 그는 다시 세 번째, 나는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복음, 이 1장 1절부터 나오는 복음, 로마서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입니다. 로마서를 관통하는 두 주제는 복음과 복음 앞에서 이방인과 유대인은 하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끊임없이 이 주제를 펼쳐갈 것입니다. 복음, 복음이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님은 메시아다. 예수님은 구원하신다. 그게 복음이에요. 그게 복음 전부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걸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구원받습니다.
사도들이 전한 복음은 예수가 그리스도가 다시 설명하는 말이 붙습니다. 그의 십자가 죽음과 그의 부활이 곧 복음이 되는 것이죠. 어떻게 구원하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구원하십니다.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방법, 인간이 쉽게 동의할 수 없는 방법, 그런 방법으로 그분이 구원하셨다. 이게 복음의 전부예요. 이게 우리 인생을 바꾸는 전부입니다. 이 복음 앞에 제대로 설 때, 이 복음이 충분하다고 믿을 때, 이 복음의 구원이 우리 존재 전체를 혁명적으로 바꿔놓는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때 모든 사람이 뒤집어졌어요. 오거스틴에서부터 마틴 루터, 존 칼뱅, 요한 웨슬리, 이 로마서에 심취한 사람들은 전부 다 변했습니다. 종교개혁도 여기서 일어났고 개인적인 신앙의 혁명도 여기서 일어났고, 저는 여러분들과 저도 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다시 한번 혁명될 것임을 믿습니다. 따라가기만 하면, 복음을 제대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기만 하면, 복음의 능력에 이끌리기만 하면 그런 변화를 다 경험한 것이죠. 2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복음은 예수가 메시아다. 이 복음은 구약 때부터 약속된 거예요. 성경에 이미 약속된 것입니다. 구약은 이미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성경을 상고하고자 하지만은 그 너희들이 상고하는 성경은 나에 관하여 증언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분명한 말씀입니까? 왜 구약을 읽어야 합니까? 왜 구약적 배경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까? 왜 그는 유대인으로 왔습니까? 약속하신 대로 왔다는 것이죠. 여러분, 구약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해야 합니다. 창세기에서 예수님을 발견해야 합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이 원수가 될 것이다. 거기서부터 예수 그리스도는 약속된 분이십니다. 이 땅에 오시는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신다는 것은 그 모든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구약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약속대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약을 보아야 이해가 됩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아야 레위기가 이해가 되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아야 제사가 이해가 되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아야 포로가 이해가 되고, 그리고 해방이 이해가 되고, 출애굽이 이해가 되고, 가나안 입성이 이해가 되고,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로 초점이 맞을 때 우리는 성경 전체가 그리스도에 관한, 그리스도에 응하는 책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모르고 구약에 정통했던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구약을 달달 외웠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리스도의 관점에서 그리스도의 눈으로 십자가로 그것을 이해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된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면 성경을 가지고도 별의별 사기를 칠 수 있는 것이고 사람을 학대할 수 있는 것이고 여전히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3절 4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3절 4절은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에 관한 말씀입니다. 육신으로 말하자면 다윗의 혈통, 메시아의 혈통으로 나셨고, 그리고 신성으로 말하자면 그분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부활의 능력이 없다면 예수는 그리스도일 수 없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 자리에 없다면 기독교는 사기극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러분과 동행할 수 없다면 여러분, 믿음은 무슨 소용입니까? 그분의 신성은 부활에 있고, 그분의 능력은 부활에 있고, 그분의 하나님 되심은 우리와 동행하신 임마누엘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둘입니다. 예수님이시요, 예수시요, 그리고 임마누엘입니다. 예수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그런 뜻입니다. 임마누엘이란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신다는 뜻이에요. 그 두 가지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입니다. 그게 복음이에요. 5절 6절입니다. 시작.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 편지하면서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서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여러분, 믿어서 순종하게 하는 것입니다. 복음이라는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믿음은 곧 순종을 수반한다는 것입니다. 믿음과 순종은 함께 갑니다. 그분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우리가 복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우리의 삶 전체는 복음에 합당한 삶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을 순종이라고 말합니다. 순종이란 내 뜻대로 살지 않는 삶이죠. 순종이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죠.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그루터기로, 기준으로 삼게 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순종이라고 말할 뿐이죠. 어렵습니까? 아니요. 순종하지 않으면 이상한 것이죠. 순종하지 않으면 불편한 것이죠. 여러분, 이상한 일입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나면 내 뜻대로 하고 나면 편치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기로 결단하고 나면 내 마음대로 살면 마음이 편치 않아요. 거짓말해도 불편하고 내 자랑해도 불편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함부로 말해도 불편하고 그냥 거친 얘기를 한번 내뱉어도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우리는 순종을 결단하는 것이 아니라 믿으면 순종하게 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 만큼 순종하겠죠. 믿음 만큼 순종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자기가 부름을 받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이방인들에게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는, 이 사도 바울은 자신과 다시 이방인들을 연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로마서의 큰 주제는 이방인과 유대인의 연결이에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 될 수 없는 사람, 막힌 담을 허물 수 없는 사람, 절대로 하나 될 수 없는 사람, 절대로 공동체를 이룰 수 없는 사람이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 사실 때문에 연결되는 거예요. 연결되는 거예요. 우리 각자가 다 그리스도에게 connected 됨으로써 우리는 모두가 모두에게 connected 되는 놀라운 communion을 경험하게 되고 커뮤니티를 경험하게 되고 커뮤니케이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말이 통하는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연합할 수 있는 까닭은 그분이 우리를 연합케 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7절 1절, 7절 말씀 읽고 마칩니다. 시작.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는 사람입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부르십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끝까지 추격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는 예수님을 사냥개에 비유합니다. 사랑의 추격자. 한 번 물면 놓지 않는 자, 한 번 따르기 시작하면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자로 얘기하는 것이죠. 성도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성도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성도이십니까? 성도는 또 다른 번역으로 성자입니다. 우리는 성자와 비성자로 구분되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1급 신자와 2급 신자로 구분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목사와 평신도로 구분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고 사랑하심을 받는 자들이고 그리고 성도로 세워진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 안에서 모두 세인트, 성자, 성도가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성도됨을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주 안에서 주님께서 복음으로 이 모든 일을 이루셨다는 것 때문에 우리는 우리 인생에 복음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삶으로 증거하고 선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 여러분들 이 정체성을 다시 한번 우리가 정말 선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종이 되십시오. 그리스도의 종임을 선언하십시오. 이 세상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도라는 사도의 정체성을 확인하십시오. 여러분들 그냥 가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걸어가는 발걸음, 걸음걸음이 모두 주님께서 보내신 걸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다시 한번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받았다는 것, 구별된 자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택함을 받는다는 것은 구별된다는 뜻입니다. 택함을 받는다는 것은 바리새인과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오늘 구별된 사람, 복음을 위하여 구별된 사람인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이 땅에 그냥 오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우리를 아버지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자신도 그리스도의 종임을 선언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 그렇습니다. 나는 이 세상으로부터 자유하기 위해 그리스도의 종이 되기를 결단하였습니다. 이 세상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함을 선언하기 위하여 종임을 선언하였사오니 주님, 종된 삶을 살 때 부족함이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간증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종으로 살아갈 때 날마다 주 안에서 자유함을 마음껏 선언하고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도로 보냄받기를 원합니다. 그냥 방황하지 않게 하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어떤 것도 우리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낙심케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이 주님으로부터 오신 거라면, 이 일이 주님께서 주신 것이라면, 이 일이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라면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하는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셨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위하여 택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복음을 위해 구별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위하여 세상과 다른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속에 있을지라도, 세상 사람과 함께 살지라도 복음으로 인하여 구별되고 구분된 삶을 담담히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되게 하시고 사도 바울의 선포가 우리 모두의 믿음의 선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그 모든 복음을 선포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오늘 아침에 사도 바울의 선포를 따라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리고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기로 결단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성도들 위에, 그리스도의 지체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